됐나? <laughs> 아, 예. 여러분들, 예. 오프닝 틀어야지. 아, 반갑습니다. 아, 죄송합니다. 어떤 방송인이 11시에 방송을 키노, 11시 방송 키는 사람 지금 비하해! 아, 뺑아, 뺑아. 반갑습니다. 반갈 안 나서 괜찮다고? 내 화면엔 반갈이 났다고 뜨는데. 하... 근데 림컴 뽑고 어떡하지? 림컴 뽑고 던파해야겠다. 진짜 던파할 거예요. 진짜임. 자, 림버스 컴퍼니 가보자고. 스팀 켜졌냐? 스팀 어딨어? 아니, 원래 나 오늘 방송 정말 던파할라 했단 말이야! 진짜 지랄이야, 지랄이. 아, 스팀 왜 안 켜지는데? 아, 됐다. 휴. 밀린 거? 밀린 거 다 했잖아. 개꿀잼 방송 밀린 거 이거 아니야? 이 정도면 밀린 거 다 한 거 아니야? 거굴철 거던. 아이, 시간이 늦었잖아. 어떻게 그거를. 나 자야지. 얘들아, 나도 씻고 자야지. 나 지금 용찬님이랑 전화데이트 하느라 제대로 씻지도 않고 왔는데. 그럼 우리, 아이, 뭐 아무 의미 내 원래 정규 방송이 금토일이잖아, 씨발. 그런 건 죽어서 해도 돼. 님들도 내 개꿀잼 방송 죽어서 보세요, 그냥. 어. 아, 나도 던파하고 싶다고. 던파할래. 에이, 씨발. 던파할래. 내가 이러려고 정신병 공익 됐냐고, 진짜로. 아, 던파할래.
씨발놈들. 개같은 새끼들. 자. 파우스트도 뜨는구나, 여기서. 이스마엘. 이건 무조건 일동 그림이거든. 와, 미쳤다. 죽은 게. 와, 그냥 변태인가봐. 여기 흉부에다가 그냥 씨발 좀 따다다다다닥 박아놨네, 그냥. 이거 북두칠성 이을 수 있겠는데, 이 정도면은? 십간지네. 약간 이런 캐릭터 난 참 좋아하는데, 테페미. 약간 이런 emotionless, 뭐라고 해야 될까? 보통 이런 캐릭터들은 높은 자리에 앉은 최종 보스의 약간 최측근, 약간 그런 느낌이거든요? 최측근, 비서. 실제로 얘는 거의 최종 보스급으로 알고 있는데, 와, 이런 높은 직급, 이게 귀족 언더독 감성이라고 해야 되나, 이게? 낮은 사람이랑 높은 사람이랑 하면은 그 씨발 그 심리적인 꼴림이 있어. 이런 고귀한 사람이 내 주지 앞에서 그 굴복을 한다고? 약간 이런 식으로. 얘도 그냥 하면 되는 거야. 그럼 바로 가봐야겠지. 앙쇼 핫 타탓 또 삼성 확정이죠. 그래 그래. 쓸데없는 거 다 밀어버려. 아, 몰라. 그냥 한번 뚜악 뚜루뚜뚜. 아,
제가 무엇을 베면 되는 거죠?
싱크라! 거기서 왜 나와, 싱클레어가?
명령하시는 건 다 따를 수 있어요.
아, 뭔 홍루야.
북종.
아, 나 아래 거 눌렀어? 아, 나 병신이야? 괜찮아. 뽑았잖아. 뽑으셨잖아. 원래 첫 회에 안 나왔을 거야. 이번에 나와. 무조건 슛! 이번에 무조건 나와. 이번에 무조건 나와. 슛, 슛, 슛! 봐봐. 내가 씨발 증명하시잖아. 바로 증명해 주잖아. 이게 어렵나? 뽑기가 어렵나? 아, 바로 이스마엘 딱 나오잖아.
용무가 있다면 조금 있다 오시죠. 칼날을 정돈하는 시간을 방해받고 싶진 않으니.
딱 나와주잖아. 얘들아, 뽑기가 어렵나? 얘들아, 이게 어려워? 아니,
아, 당신이야?
야, 와.
나한테 명령 내린다던 사람이?
로자 없는 것도 먹었죠? 아, 뭐, 이건, 뭐, 먹기 뭐 힘들, 이건 거저네, 그냥. 공짜로 뽑았네, 사실상. 아글라이아? 무기는 어렵더라고, <laughs> 무기는 어렵어. 그건, 무기는 어려워. 확실히 어려워. 무기는, 안 돼. 그건 확실히 어려워. 좋다. 삼동 무조건 해야 되나? 아, 이스마엘 쓰려면 세격 출혈덱 맞춰야 된다. 그냥 뭐 천천히 맞추면 되겠지 뭐. 와, 그럼 20뽑에 2개 뽑은 거야, 나? 검계 싱클레어에다가 이스마엘까지? 와. 와, 이런 emotionless 캐릭터가 진짜, 와, 진짜 정색 찍찍 뱉으면서 나랑 섹스할 거 상상하니까 너무 꼴린다. 와. 뭐, 뽑기 실력은 이 정도랄까? 왜 당연하게 본인이랑 섹스할 거라고 말을? 님, 10도 게임 안 해봤죠? 10도 게임은 캐릭터가 얘 내 아내임이라고 나올 정도로 자연스러워야 돼요. 몰라? 얘 내 아내임. 당연한 거지 그거는. 됐어. 뭐야, 스킬 이름이 씨발 뒤치기야? 아, 뒤처리. <laughs> 아, 뒤처리. <laughs> 나 뒤치기로 봤네 이거. 뺑님 아내 제 집에서 4동기와 50렙으로 저랑 뒹굴고 있다고요? 아, 그거 얘 쌍둥이임, 쌍둥이. 얘 동생이 좀 많아. 얘가 본체고 얘 복제품이 좀 많아요. 아, 뭐 림컴도 여기까지. 아, 잠시만, 나 근데 도파민이나 아까 아글라이아 터진 게 너무 짜증난다, 씨발. 아, 머리 아파. 아, 왜 될까요? 이제 뭐하지?
마음 같아서는 지금 당장 던파 키고 싶지. 근데 너희들 씨발 아! 갈 거 아니야. 최대한 납득할 만큼 시간을 끌어야지 뭐. 그냥 방송 끌까? 방송 때리고 컨디션 회복하고 내일 거시기 뭐시기 할까? 이렇게 갑자기라니 할 거 다 했잖아. 썸네일에 여자만 있고 태그 하나도 안 달린 거 들어갔는데 벌레 나오면 와 레알. 나 솔직히 오늘 너무 힘들어. 회사 가가지고 아까 디스코드에 올렸잖아요. 오늘 상태 안 좋았다고. 퇴근 직전에 어느 정도 회복된 거거든. 네, 이때 힘들다고 했을 때 이때 어느 정도 회복됐었던 거거든요. 이때 어느 정도 회복되고 왔는데 용찬님이 갑자기 어쩌고 저쩌고 뒷지락 어쩌고 저쩌고 해가지고 와 센즈 하다가 정신 막 다 날려버려가지고 지금 힘들어요. 이렇게 유인 모아놓고 바로 다음날 하중돈으로 개미 박박 긁어낸다는 게 진심 대단하네요. 야, 그게 맞아. 생각해봐. 내가 언젠가는 던파를 할 텐데, 어? 이 사람 던파 안 하는 거 아니었음? 개꿀잼 방송하는 거 아니었음? 어? 그쪽. 이러는데. 야, 그럼 씨발 림컴 도는 건 맞냐? 림컴 도는 건 맞냐고.
그럼 아무거나 지어주세요. 뭐가 됐든 상관없습니다.
너 진짜 이블린도 나오지 않았어요? 아, 씨발 가챠 게임이 왜 이렇게 많아? <laughs> PV만 나왔어? 아, 그래. 아직 안 나온 거야? 아, 그러면은, 아, 생각난 김에 젠존제 1쾌나 깨고 깨자. 아니, 나온 거 밀린 거 확 밀어야지. 전 직장인이어가지고 맨날 맨날 방송을 킬 수가 없다고요. 던파도 심지어 뽑기잖아. <laughs> 던파가 시즌이 바뀌어가지고 템 뽑는 방식이 뽑기로 바뀌어가지고 <laughs> 이거 완전 가짜 중독자잖아.
초반에 던파 안 하면 나중에 개꿀잼 콘텐츠 하면서 하겠지 하면서 다시 옴. 아, 근데 솔직히 던파는 적당히 섞어줘야 돼. 내 주말에 쪼개서 내 방송하는 건데, 씨발, 왜 내가 힘들어야 되냐고. 내 시간 쪼개서 내가 방송하는 건데. 자꾸 그러면 꼬우면 나가라는 말을 할 수밖에 없어요. 던파만 없으면 시간이 남아 돌잖아요. 근데 던파가 개꿀잼인걸. 하지만 킹치만 던파가 개꿀잼인걸.
하루를 깨우기 위해 커피 한 잔 어때?
따흐. 일처럼 느껴진다고?
다음에 또 와.
그러니까
정신이 멍해질 때는 와서 커피 한 잔.
뭐라 표현해야 되냐?
라면 한 그릇 할래? 자고로 재료는 아침에 최고로 신선하다고. 입에 안 맞아?
축구가 아무리 재밌어도
맛을 조절해야 할까?
아, 이번 주는 좀 쉬고 싶은데 하는데 이제 동호회에서 야! 이번에 미드필더로 한 판 더 뛰어야지! 이번에 빠지게! 이번에 정말 중요한 경기인데! 하면서 씨발 그러면은 아, 쉬워가 내나 하면서 갈 수밖에 없잖아. 약간 그런 느낌인 거지 지금 방송에서 던파가. 일처럼 느끼는 건 맞는데. 아, 그렇다 이거지. 아, 잠시만, 이 뭐야? 나 왜 뽑기권이 없어요? 왜 다 털렸지? 아스트라 이 씨발로 다 처먹었구나 너가 돼지처럼. 아, 몰라. 오늘 방송 여기까지 할 거야. 솔직히 오늘 방송 개재밌었잖아. 인정해 안 해? 인정해 안 해! 씨발. 오랜만에 개꿀잼 방송해줬더니 뭐? 자식들이.
사나, 타깃이 나타났습니다.
푹 쉬어야지 재밌는 방송이 나오는 거야.
알겠습니다.
그린, 새 의뢰입니다.
알겠습니다.
이번 코드명은 하늘다람쥐입니다.
와, 이블린 진짜 개지린다.
은방울꽃.
타깃 제거.
와, 연출 대박이다.
무슨 생각할?
아, 일단은 방송을 꺼보도록 할게요. 일단은 방송을 더 하고 말고 던파를 하고 싶고 말고를 떠나서 지금 힘들어요, 좀. 던파만 하는, 던파 안 했을 때 재밌었냐? 내가 3개월 전까지만 해도 던파 안 했잖아. 그때 재밌었냐? 근데 재밌었던 것 같기도 하고 그때 원신했잖아. 그건가? 던파가 문제인가? 그때 제일 먼저 타락하는 이 나왔잖아요. 그런가? 그때 그것도 나왔잖아. 붕스 역해 티오피도. 아, 알겠어. 최대한 줄일게, 그러면은. 전성기가 딱 던파를 접었을 때랑 겹침. 아, 알겠어. 던파 줄일게. 그래도 내일 던파 베누스 강림은 깨야 돼. 그거는 할 거야, 진짜로. 그건 그냥 깰 수 있을지도 모르겠어, 솔직히. 왜냐면 내가 최소 컷이 안 될 수도 있거든. 생각보다 빡세게 잡혀있더라고, 커트라인이. 한번 싹싹싹 해보고 뭔가 안 된다 싶으면은 접을게요. 아, 일단은 방종하자고.
아마도 우리는 모두 역할이 있을지 몰라. 무대 위에 발을 맞출 때면 한 장을 또 넘겨가고 커튼콜은 내려왔어.
네, 여기는 방종곡이 이거 사실상 고정이에요. 가끔씩 방종곡 안 틀고 끌 때도 있긴 한데 뭐 아무튼.
왔던 불을 둘러안고 먼지 쌓인 옛날 추억들이 갑자기 찾아오는 걸.
아,
다음 작품에 봄은 올까 기다렸고 기다렸지.
간다.
막이 내리면 그리울까 후련했고 섭섭했지. 끝났다는 것은.